야, 김경빈. 너 게임 그만 안 하냐?
아, 누나, 내가 알아서 할게.
허, 너 오늘 성경은 읽었어? 기도는?
아, 뭔 상관이야. 내가 알아서 한다고.
어, 왜 네가 짜증을 내? 너 주일 말씀 못 들었어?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를 받은 자답게 순종하면서 살아야 한다고 했잖아. 게임할 시간에 나가서 전도라도 더 해.
와, 그러는 누나는? 누나는 하나님 사랑 많이 받았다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나 행동에 어떻게 사랑이 하나도 없어?
이게 지금 누구한테 까불어? 내가 틀린 말 했냐? 너 게임 그만하고 성경 읽고 기도하라고 하는 게 뭐 잘못된 말 한 거야?
누나, 내가 모를 줄 알아? 나를 사랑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못마땅해서 하는 말이잖아. 게임하는 거 보기 싫으니까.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해주고 감싸줘야 하는 거 아니야?
아이고, 예수님이 지금 너 보시면 아주 기뻐하시겠다. 예수님을 잘 닮았다고?
그럼 누나 보고는 기뻐하실까? 예수님은 누나처럼 이렇게 비아냥거리지 않으셨을걸?
둘 다 나를 닮은 것 같진 않구나.
어, 어, 내가 지금 꿈을 꾸나? 왜 예수님이 계시지?
예, 예수님, 저희 누나 좀 혼내주세요. 예수님은 사랑하라고 하셨잖아요. 근데 누나는 맨날 듣기 싫은 소리만 하고 저를 이해해주려 하지 않아요.
경빈아, 사랑하라는 계명은 누나에게만 준 게 아니란다. 경빈이 너도 너의 영혼과 누나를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맞단다. 정말 내 영혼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지 않겠니?
응, 들었지?
현아야, 너도 말씀을 그냥 말해준다고 해서 다 진리인 게 아니란다. 내가 너를 사랑했듯이 그와 같은 사랑을 가지고 동생을 대해주어야 하지. 사랑 없이 내용만 가르쳐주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 없이 사랑만 요구하는 것도 모두 다 나를 닮았다고 할 수 없겠지?
네.
네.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없으면 온전한 진리를 알려줄 수 없고.
진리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참 사랑이라고 할 수 없다는 말씀이군요.
그래, 맞단다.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해야 나를 닮아갈 수 있는 것이지. 그리고 그렇게 나를 닮아갈 때 너희 모두 영적인 성장을 하고 몸된 교회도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거란다. 나를 닮기 위해서 서로 사랑 안에서 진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주겠니?
네, 예수님.
네, 예수님.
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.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.
아멘.